아니 근데 이 밤에 지금 뭘 하기엔 또 그렇긴 해. 근데 또.
나 진짜 씨발 보면서 이래서 존나 충격에서 약간 천사 악마 대립이거든 이야기가.
네.
어.
근데 갑자기 그 아담이 나온단 말이야.
어허.
그 아담이 하는 말이 모든 들의 시작은 나라고. 난 최초의. 개인적으로 재밌게 봤어.
이게 멕시칸 푸드를 만들면 되는 거야.
뭐야지? 이백오십 달러?
그러니까 우리가 주문을 받고 여기 있는 재료를 써가지고
아니,
음.
만들면 되는 거야.
아니 어떻게 만들어야 되는데 비책 보자.
그냥 그냥 내가 만들고 싶은 대로 만들면 되는 거 아니야?
여기 여기 재료 있어 여기.
불고기 브리또, 어
아, 꼭 잡아야 이거구나.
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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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컷.
치즈 버리.
아니 아니
박채연, 씨발, 설거지해. 박채연,
설거지 담당.
미친년아.
뭐, 씨발,
<laughs> 그렇지,
이, 어디 설거지 어디세요?
나 칼 들었어, 지금.
설거지, 설거지
어쩌고,
그렇지.
했는데, 설거지 어디야?
나 칼 들었다.
응.
설거지 어디야?
나 칼
야,
야, 설거지, 씨.
들었어.
야, 야, 야.
오늘 이리 와.
물 존나, 씨발, 야, 존나.
오늘 이리 와. 칼 들었어.
오!
야, 그렇죠.
나 칼 들었다.
<laughs>
나 설거지 한다.
아니 미친놈아.
이거, 이거 너 창에서 막아.
아니, 아니, 내, 아니 여기 프라이팬 있잖아. 프라이팬 쓰라고.
어! 오, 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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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불이야, 여기, 여기, 불 어디 불이야?
야, 불난다. 불난다.
어, 진짜 쓰는 법 알았다. 쓰는 법 알았다.
야, 여기, 여기.
뭔데? 어, 불이네.
이거.
야, 불난다, 불. 불, 불, 야, 불.
어, 어.
오.
이준아, 이 새끼 쓰면 안 되지.
<laughs>
미친놈들. 그, 그 손님들 여기 불났어요. 나가세요. 나가세요. 여기 불났어, 여기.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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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박태현이 지나가니까 실수가 많이 남고 있어.
여기 불났어.
아니 이거 맞아?
할 거야, 나와, 나와.
야, 이게, 이게 씨발 불맛이지.
어? 야.
뭐, 야, 뭐야, 처음인데?
아니 제발.
아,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가지.
아, 꺼져봐.
아, 불나잖아, 씨.
개새끼들아 제발.
근데 왜 바닥에 떨어져?
오, 지새끼, 오,
야 이제
네,
지다. 야, 야, 지, 지, 지. 야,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뭐라고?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봐.
아니, 아니, 니가 깡통 하고
야, 야, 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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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야, 기절, 기절. 야, 이거, 야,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야, 이거 봐.
야, 씨발 땅바닥이야. 야, 불났다, 불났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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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야, 이거 구울래, 이거? 야, 야, 이거 하면,
뭐, 씨발, 뭐 하는 거야.
야, 불났다.
야,
불났다, 비켜.
어, 빨리 기다려.
태현이 형 태현이 형 태현이 형 태현이 형 태현이 형 재원이 형 재원이 형 나와봐.
불났다.
재원이 형 나와봐. 잠깐 손님한테 그 좀 진정 좀 하라고 하고 있을게.
야, 불 켜봐, 불 켜봐, 씨. 야, 지새끼 구워. 야, 일로 와봐.
진정해. 우선 진정해. 주문을 받긴 받았는데.
야, 씨발, 뭔가?
야, 다 불탄다, 씨.
야, 씨발, 손님아, 니 밥이야. 여기서 얘랑 놀고 있어.
야, 다 불탄다, 다.
<laughs>
내 이름은 라따뚜이야.
지를 왜 구워, 씨.
야, 얘 죽었어.
야, 지를.
야, 칼 갖고 와, 씨. 칼 갖고 와.
아니.
내 라따뚜이,
야, 칼 갖고 와, 야.
야, 미친놈아.
내 라따뚜이가.
야.
야, 돈 어떻게 받았냐 근데 벌긴 했다?
야,
눈 멀리.
뭐야?
아니야, 초콜릿이랑 어, 이제 근데 어디서 사나가 씨발 미친 사람아.
그래서,
제발 아니 미친놈아.
어, 됐어.
<laughs> 도망가지 말라고.
이거 어떻게 보냐?
아니 개새.
<laughs>
아니 아니 너무 개새끼야.
씨.
사랑이
개새끼야.
미치겠다.
조커를 해서 얘를
아니 어떻게 빼냐 이거.
초콜릿 없어.
잡고,
초콜릿 주문해. 초콜릿 주문해. 초콜릿 주문해.
초콜릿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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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초콜릿.
얘를 됐고, 얘,
초콜릿 뭐야 이거. 초콜릿만 주면 안 되는데.
초콜릿 씨발 나 왜
어,
빨리 가져가.
저기다 쳐넣어.
야 초콜릿 빨갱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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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빨갱이 씨.
여기 있어.
어디 갔어 그거. 약간 초코 초코 맞아. 초코 갖고 와 씨. 초코 어디 갔어.
갖고 와 이씨.
저거 저거.
오 왔다 왔다 왔다.
야 초코 맞아 갖다 버렸어. 야 그거 야 미안 미안. 됐어 됐어 됐어.
야, 아, 오케이.
야 빨리 빨리 됐어 됐어 갖다 갖다. 야, 야 순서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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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가져가.
반대인데 씨. 야 반대.
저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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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아, 받았어, 받았어, 받았어.
됐고. 야 빨개 빨개 야 빨개 빨개 빨개.
아니 씨.
어, 이제 기다려봐. 수박 안 돼서.
자 빨개 넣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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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넣어.
빨기, 빨기, 빨기.
됐어.
오케이, 빨기, 빨기.
야 갖고 와. 야 갖고 와. 야 갖고 와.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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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가봐, 이거, 나가봐.
어.
아니 손님이 받을 생각을 하네 씨.
아,
아니 미친.
아, 아, 씨발, 손 시겠네, 씨발.
찾아가.
아니 올리느라고 병신이야.
아니 음식을 줬으면 받으라고 이거 싸발 씨.
아, 씨발, 웃겨 뒤지겠어.
미친년들아.
아 다음에 아 내가 맛있게 드니까 다음에 다시 올게요 씹새.
아니,
아니 던지지 말고 정리를 하라고. 정리 씨발 정리하라고.
아니 이거 씨발 이거
근데 우리,
아니, 씨발.
뭔데 이거.
근데 우리 퍼킹 아이스크림 어디 감?
야, 얘들아, 얘들아, 콘, 얘들아, 여기 콘, 콘, 콘.
이거 먹을래?
얘들아, 여기 콘 가져왔어, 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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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안에.
야 콘다 올려놔 올려놔 올려놔. 아니 그거 말고 이거 딱 올려놔.
콘, 콘, 콘,
딱 갖다
아, 여기 올렸어.
콘, 아니 잡으라고 올려놔.
또 딱 또 씨야 손대지 마 손대지 마. 숟가락 어디 갔어 이씨.
아니 씨발.
이렇게 빨간 색깔 있잖아, 빨간 색깔.
아니 숟가락이 세, 야 숟가락이 네 개가 있었는데 어떻게 하나밖에 없어 지금. 야 숟가락 어디 갔어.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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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해놔 반해놔.
아니
누가, 누가 음식을 숟가락 줬냐.
아니
아니 누가 이러다가 사단 아이스크림 해놨어. 몇 돈 새끼야 이거.
씨발
이거.
뒤졌다.
아니, 아니, 야, 누가 씨발 여기다 민트 붙여놨어, 씨발.
아 나봐 좀. 아니 미친 사람. 오케이 삼 단 아이스크림, 사 단 아이스크림, 사 단, 사 단, 사 단 아이스크림.
아니.
야, 야, 근데, 색깔이 것 같은데?
오 단 아이스크림. 우리도
야, 더 싸, 더 싸, 더 싸.
더 싸, 더 싸, 더 싸, 더 싸.
아
야, 더 싸,
<laughs>
씨발 야.
더 싸.
야 잠깐만 씨발 나 나 나 나 총 좀 씨발 건.
잠깐만.
야, 또, 야, 더 싸, 더 싸. 야, 더 싸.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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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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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제 여기다. <laughs> 이 새끼. 이러고 어디다 던졌어?
야, 우리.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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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쓰레기 될래. 나 쓰레기 될래.
아, 아이스크림 문제가 아니고 아니 아 나 쎄 진짜 아이스크림 갖다 박아 그냥. 우리 장사하지 마. 장사 접어 접어 그냥 하지 마 하지 마. 봐 이거 또 어씨.
어, 미친.
아니 개년아 제발 좀. 아니 개새.
꺼져.
어, 잠깐만. 야, 진짜. 근데, 야, 우리
아,
아니, 안 돼, 씨발.
나와. 나갔다 온.
안 돼. 아니, 씨발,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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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저도 갖다 버려.
친놈들아 제발.
야, 수저도 씨발 갖다 버려, 이거.
길, 길, 길,
야, 수저 갖다 버려. 야, 야, 수저.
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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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길. 야, 씨, 길, 길, 길.
길, 길,
길. 아니, 비켜줘.
야, 길,
길,
얘들아, 우리가 아이스크림 하고.
야, 길.
길.
우리, 야,
방송 여기서 끝낼까? 녹화 끝낼래?
음, 끝낼까?
야, 우리 가게는 다 망했어, 씨.
우리 분량 다 뽑은 것 같아.
네, 그냥 여기까지 하자.
자, 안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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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